제 남자친구는 일란성 쌍둥이 중 동생이에요. 남친과 똑같이 생긴 쌍둥이 형을 처음 봤을 때는 너무 신기했죠. 처음엔 좀 헷갈리기도 했지만 두 사람이 스타일도 다르고 미묘하게 다른 생김새 때문에 금방 구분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남친형의 여자친구라는 사람입니다. 처음 네 명이 만나기로 한 날이었는데 그 여자가 좀 늦는다고 했어요. 잠시 후 어떤 여자가 뒤에서 뛰어오더니 잔뜩 애교 섞인 목소리로 제 남친을 끌어안는 거예요. 너무 황당해서 굳은 얼굴로 쳐다봤더니 아, 너 승재야? 착각했네. 미안. 이러면서 웃더라고요.
조심 좀 해. 미안, 놀랐지? 얘가 한 번씩 이래.
그렇게 어색한 분위기에서 서로 인사를 하는데 그 여자가 절 보는 표정이 뭐랄까 드라마에 나오는 아들 뺏긴 시어머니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대화를 하다가 알게 된 놀라운 사실이 있었으니 남친의 형 커플이 만난 지 삼 년이나 되었다는 거였어요. 심지어 세 사람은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동네 친구 사이래요. 그 후로도 같이 만난 자리에서 제 남친에게 형 이름을 부르거나 자꾸 스킨십을 하는 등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자주 있었는데 그 여자의 집착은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루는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누구지? 여보세요? 뭐 하는 거야?
남자친구가 귀찮다는 듯 짜증을 내길래 누군가 했더니 그 여자가 전화를 걸어온 거예요.
형은 안 받는다고? 그럼 친구한테 말하면 되지. 왜 나한테 그러는데?
그 여자가 왜? 두 사람 무슨 사이야? 솔직히 말해.
뭐가?
오빠도 형 여친이랑 은근 즐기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면 지금 상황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아니라니까? 이거 봐. 이럴 줄 알고 번호 차단해놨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한 거야.
그 여자가 지금 감기에 걸렸는데 자기 남친이 연락을 안 받는다며 친구 폰까지 빌려서 제 남친에게 약 좀 사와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전부터 나한테 여자친구가 생기면 자꾸 방해를 하는 것 같아.
무슨 심리인지 잘 모르겠다고 솔직히 털어놓더라고요. 승진 오빠는 그래도 괜찮대?
형도 알고는 있지.
그것 때문에 싸운 적도 많은데 안 고쳐진대. 아니, 안 고치는 것 같아.
그럼 내가 하자는 대로 해줄 수 있어? 얼마 후, 전 일부러 남친의 형 커플과 만나는 자리를 제안했습니다. 너 그거 모르지? 얘네 허리에 점이치 똑같은 거. 진짜 신기하다니까? 그날도 은근히 자기가 쌍둥이들에 대해서 더 잘 안다며 저 들으라는 듯 슬슬 신경을 긁었는데 어차피 예상된 도발이었으니 무시했어요. 저 화장실 좀. 그리고는 화장실 다녀오면서 일부러 남친의 형을 껴안았습니다. 아, 죄송해요. 뒷모습이 너무 비슷해서 착각했어요. 제가 똑같이 해주니까 당황했는지 남친이 입고 온 옷도 기억 못하냐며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러게요. 전 절대 안 헷갈릴 줄 알았는데. 근데 승진 오빠는 좀 서운하시겠다. 삼 년이나 사귀었는데 여자친구가 항상 헷갈리잖아요. 뭐? 야, 내가 쌍둥이들 헷갈려서 착각 좀 했다고. 속 좋게 똑같이 굴어? 지금 일부러 그런 거지? 이래서 어린애들은 안 된다니까? 질투까지 하고. 아, 일부러 그런 거 티났어요? 제가 언니 말대로 어리긴 한가 봐요. 전 아직 시력이 좋아서 제 남자친구 처음 봤을 때부터 한 번도 착각한 적 없거든요. 삼 년 사귄 남친을 아직 구분 못할 정도면 렌즈 바꾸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날 머리카락 뜯으며 싸울 뻔한 걸 쌍둥이 형제가 말려서 겨우 진정하고 헤어졌습니다. 집에 돌아간 후 그동안 계속 참고 있던 제 남친도 형 여친 때문에 저랑 헤어지면 형이 자기 인생 책임질 거냐고 화를 냈대요. 형 커플도 그동안 곪았던 게 터져서 싸웠다는데 난 그냥 승재도 가족 같아서 그런 건데 절대 다른 생각한 거 아니야. 다신 안 그럴게. 그 여자는 쌍둥이 형제를 양손에 다 쥐고 장난치려다 헤어질 위기래요. 제가 임신을 하면서 같은 동네에서 친해지게 된 친구들이 있어요. B는 저보다 두 달 먼저 둘째를 임신했고 C는 이제 임신 초기인데 저처럼 초산인 친구예요. 셋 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데다 공감대가 같으니까 자주 만나면서 친하게 지내게 되었죠.
난 첫째 때는 시부모님이 이름 지어주셨거든. 솔직히 너무 싫었는데 우리 아들이 삼 대 독자라 고집을 못 꺾겠더라고. 그래서 이번만큼은 우리 딸한테 꼭 내가 예쁜 이름 지어주려고 해. 그랬구나. 나도 우리 딸한테 예쁜 이름 지어주려고 고민 중이야. 첫째라 그런지 더 신경이 쓰이네. 비는 저랑 같이 예쁜 이름을 고민해보고 정하게 되면 서로 알려주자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얼마 후 저 남편과 오랜 상의 끝에 저희 딸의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흔하지 않으면서도 예쁜 이름을 연구해서 고심 끝에 지은 이름이었어요. 그 친구들과 또 만났을 때 얘기를 꺼냈죠. 이름 너무 예쁘다. 한글로만 지은 거야? 무슨 뜻이야? 제 딸의 이름이 너무 예쁘다며 꼬치꼬치 캐묻는 비에게 전 별다른 의심 없이 다 얘기를 해줬습니다. 시간이 흘러 비가 먼저 출산을 했고 전 막달이 다가오면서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이고 출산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러던 중 C에게서 정말 기막힌 연락이 온 거예요. 아무래도 너한테 말을 해야 할 것 같아서 알려주는 거야. B가 네가 지은 이름이랑 같은 이름으로 딸 출생신고를 했대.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왜? 안 그래도 내가 물어봤거든? 근데 작명소에서 우연히 같은 이름을 지어줬다네? 그게 마음에 들어서 그냥 했대. 말도 안 돼. 흔한 이름도 아닌데 그런 우연이 진짜 있다고? 솔직히 나도 거짓말 같긴 하지만 내가 당사자가 아니니까 뭐라고 못하겠더라고. 네가 비한테 직접 물어봐. 배신감과 어이없는 감정에 휩싸인 저는 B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C한테 다 들었어. 너 왜 우리 딸 이름으로 네 딸 이름을 지어줘? 너희 딸 이름? 야, 그 이름 너희 딸만 쓰라고 법으로 정해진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너 혼자만 그 이름 지었다고 착각하는 것도 자의식 과잉 아니야? 뭐? 검색해도 거의 안 나올 정도로 특이한 이름인데 그걸 우연이라고 하는 걸 믿으라고? 진짜 작명소에서 받아온 이름 맞거든? 먼저 쓰는 사람이 임자지. 그럼 너희 딸도 똑같은 이름해. 어차피 애들 성은 다르니까 상관없잖아. 비는 뻔뻔하게도 우연히 같은 이름을 지어준 것뿐이라며 큰 소리를 쳤어요.
그 일을 남편에게 전했더니 뭐 그런 경우가 다 있냐며 같은 이름을 저희 딸에게 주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저희 부부는 새로운 이름을 다시 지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짜증나고 분해서 그냥은 못 넘어가겠더라고요. 저도 출산을 하고 어느 정도 몸이 회복되었을 무렵 B와 C를 만났습니다. B와 만나는 건 솔직히 껄끄러웠지만 최대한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나갔어요. B가 먼저 저희 딸 안부를 묻더라고요. 너 왜 그 이름으로 안 했어? 난 똑같아도 상관없는데. 저희 딸 이름이 바뀐 걸 알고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했는지 후추거리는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죠. 아, 그 이름 우리가 작명소에 여러 번 물어봤는데 성명학적으로 별로 안 좋은 이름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냥 바꾸기로 했어. 뭐? 그런 말 들으면 아무래도 찝찝하잖아. 야, 듣자하니 기분 별로다? 그거 혹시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그래? 아, 그렇게 들릴 수도 있겠네. 그것보다 내가 물어봤는데 훔친 이름 붙여주면 평생 박복한 팔자로 산다던데. 뭐? B가 정말 제가 지은 이름을 훔친 게 아니라면 굳이 화를 낼 이유도 없을 테니까 한번 떠본 말인데 아니나 다를까 도둑이 제발 저렸는지 펄쩍 뛰더라고요. 그날 B랑 대판 싸우고 돌아왔지만 솔직히 속은 후련했어요. 근데 그 후 C를 통해 듣게 된 웃기는 사실이 또 있습니다. B가 얼마 후에 자기 딸 이름을 개명하기로 했대요. 찝찝해서 싫다면서 제 욕을 엄청 했다던데. 그러게 왜 자기 자식한테 굳이 남이 지은 이름이 탐나서 붙여줘 놓고 피해자인 척하는지 의문입니다.
저는 자영업을 하고 있고 아내는 아이들이 태어난 후로는 집에서 육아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 수입은 평범한 정도예요. 양가 부모님께 지원받은 것도 거의 없고 아내가 일을 그만둔 후론 저 혼자 벌게 되면서 더 줄어들었죠.
어? A 엄마네도 저거 쓰는데 우리도 저거 사면 안 돼?
그런데 아이들이 점점 커가고 아내가 주변 아이 엄마들과 관계를 형성할수록 점점 무리한 요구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특히 첫째 아이가 다니는 유치원에서 유명인이라는 A 엄마를 알게 된 후부터 아내의 바가지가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A 엄마 보고 있으면 너무 부러워. 꼭 연예인 보는 기분이라니까? 나도 우리 애들한테 좋은 거 다 해주고 싶은데.
물론 저도 능력이 되면 다 사주고 싶지만 금방 크는 아이들에게 너무 비싼 물건을 사주는 건 현실적으로 사치였거든요. 그리고 전 집돌이 성향이라 아이가 태어난 후로는 가게와 집만 오가며 나름 최선을 다했다고 자부하는데 언제부턴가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 가족들까지 비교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주말마다 체험시켜주는 집 애들은 얼마나 좋을까? 솔직히 당신이 하는 게 뭐가 있어?
뭐? 나도 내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어. 게다가 하고 싶은 건 어찌나 많은지. 하루는 연예인 아들이 혼자 심부름을 가는 방송을 보더니 아직 말도 제대로 못하는 둘째한테 시켜보자고 하는 겁니다.
요즘 애들은 똑똑해서 뭐든 다 빨라. 진짜 신기하지 않아? 우리 유빈이도 시켜보자.
그런 방송은 스태프들 다 따라다니고 가게랑 합의하에 촬영하는 거야. 애들 위험하게 혼자 보냈다가 무슨 일 생기면 어쩌려고.
아, 애 엄마도 시켜봤다는데 괜찮대.
또 A 엄마야? 제가 안 된다고 하면 막무가내로 고집부리다 삐지기 일쑤였고 도대체 친정에다 뭐라고 일렀는지 장모님께도 연락이 왔습니다. 진서방, 아끼는 것도 좋지만 자네 아이들 아닌가. 요즘은 애들 엄마끼리 보여지는 것도 중요하다는데 애 엄마 말도 좀 들어줘. 아이들의 미래보다 지금 당장 남들의 시선이 더 중요한 아내에게 저도 너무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소원이라는 아내의 바람대로 해주기로 했습니다.
진짜 사주는 거야? 짠돌이가 웬일이야?
아내가 갖고 싶다던 비싼 브랜드의 아이들 옷을 사주니까 좋아서 입이 귀에 걸리더니 여기저기 자랑하더군요. 가게를 닫고 캠핑카도 렌트해서 아이들과 놀러 다니며 한동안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아내는 실시간으로 그런 저희 가족의 모습을 찍어 올리기 바빴고요. 그렇게 놀 땐 좋았겠죠.
왜 이번 달 생활비가 이것뿐이야?
당연한 거 아냐? 비싼 육아용품 사고 놀러 다니는 비용 쓰고 게다가 나 이번 달은 일도 제대로 안 했잖아. 적은 게 당연하지.
뭐? 그럼 대책도 없이 놀러 다니기만 했다는 거야? 능력도 없으면서 일만 저지르면 어떡해?
나더러 대체 어쩌라는 거야? 당신 소원대로 해준 건데 왜?
자꾸 나한테 능력 없다고 무시하는데 그럼 당신이 그렇게 부러워하는 A 엄마처럼 돈을 벌어오면 되겠네. 그렇게 따지면 나도 능력 없는 아빠지만 당신도 능력 없는 엄마인 건 마찬가지인 거 아니야? 능력 좋아서 비싼 브랜드 용품 척척 사주고 주말마다 놀러와주는 완벽한 남자 찾으면 내가 이혼해줄게. 됐지? 그랬더니 할 말 없는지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제 수입 뻔히 알면서 애엄마들 사이 경쟁에만 정신이 팔려 잊었던 모양이죠. 한동안 저와 말도 섞지 않던 아내는 일주일 뒤 사줬던 옷들을 중고로 팔았다며 저한테 돈을 건네줬습니다.
내가 잠시 어떻게 됐었나 봐. 미안해. 당신도 힘들게 일하는데.
다행히 현실을 깨달은 아내가 저한테 먼저 사과를 했고 저도 아내가 애들을 위하는 마음에 그랬다는 걸 아니까 이해하기로 했어요. 그 후 A 엄마와는 거리를 두기로 했고요. 근데 사람 앞일이란 건 모른다더니 그 후에 A 엄마가 능력도 안 되면서 무리하게 물건을 팔다가 문제가 터져서 한바탕 난리가 났었다고 하더라고요. 뭐든 분수에 맞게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